결국 병이 났다. 코로나로 한동안 문 닫았던 가게를 다시 오픈도 하고 제작 상품도 만들어 보고 솔직히 지난 6년 동안 죽을 힘을 다해 해볼 건 다 해봤다. 누가 뭐라 하던 난 열심히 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코로나의 문제인지 아니면 솔직히 나의 문제인지 잘 모르겠다. 도대체 6년이란 시간 동안 난 뭘 한 걸까? 코로나로 한순간에 매출이 줄어들게 되면서 한동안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다.
몰골이 많이 아니에요. 여러분, 건강이 최고입니다.
나는 최근 들어 주변 이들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더 이상 쓸데없는 관계에 에너지를 쏟고 싶지도 않고 거짓된 친절과 배려를 하고 싶지도 않기 때문이다. 그런 에너지를 저 화단을 가꾸는 데 줄지언정 이젠 그 어떤 이에게도 에너지를 쓰고 싶지 않다. 장사를 하면서 더 이상 남의 눈치를 보고 싶지도 않고 갑과 을의 관계를 끊어내고 싶다. 이게 내가 병이 난 이유이다. 다행히 며칠 병치레를 하고 기운을 차렸다. 오늘은 6월 1일 지방선거 투표날. 사실 정치에 문외한이었는데 자영업을 하면서 관심을 갖게 되었다. 앞으로는 또 어떤 자연재해가 올까 걱정이 된다. 한동안 빠져있던 일본어 공부라도 다시 시작해야겠다. 수업비가 저렴해서 하고 싶지만 정작 시간대가 낮 두세 시라 못한다. 한창 일해야 할 시간인데 결국 청년들을 위한 정책은 또 없다.
마음 같아선 심리상담이라도 받아야 하나 싶다. 그럼에도 내 목소리를 내도록 하자. 이웃집 할아버님의 직업은 프로 줍줍러이다. 미치도록 갖고 싶다. 저 미싱기.
이제 투표도 했고요. 이제 머리를 하러 가겠습니다. 그러면 출발!
오랜 방황 끝에 다시 히피펌을 하기로 했다. 아무래도 난 일반적인 것과는 거리가 멀다. 어릴 때는 머리숱이 많은 게 컴플렉스였다.
머리 뿌염도 좀 했어요. 머리도 좀 밝게 하고 이렇게 파마했습니다. <laughs>
오늘부터 난 남들 눈치 보지 않고 나다워지기로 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점심을 좀 밖에서 혼자 먹고 또 서점도 가려고 하거든요. 지난번에 해방촌 서점을 갔다 왔었는데 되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번에 또 한번 가볼까 합니다. 그러면 출발!
길치인 제가 과연 지도만 보고 잘 찾아갈 수 있을까요? 남들 눈치 보지 않고 오늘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합니다. 출발! 입맛이 없어서 며칠 라면과 도시락만 먹었더니 오늘은 든든한 한 끼를 먹으러 왔다. 오늘의 점심 메뉴는 고등어 구이! 어릴 때는 온 집안에 생선 냄새가 나는 게 정말 싫었는데 제철마다 해주시던 할머니의 음식이 그립다. 코로나가 터지고 이듬해에 할머니는 돌아가셨다. 솔직히 많이 힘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감당할 만큼이었다. 매년 여름이면 할머니의 오이냉국과 그 여름 향기가 진하게 남아있다. 나도 그런 어른이 될 수 있을까? 이제 나의 해방을 시작해보려 한다. 오늘 하루만큼은 마음 가는 대로 가보자. 다리만 건너왔을 뿐인데 경리단길과 해방촌은 미묘하게 분위기가 다르다. 오늘 가기로 한 서점은 안쪽 골목에 있으니 주의하자.
지도에서는 여기 CU로 가라고 하는데 자신이 없다. 나는 해방길치.
저 오늘 하필 검정티 입어가지고 너무 덥네요. <laughs> 이대로 쭉 올라가면 있습니다. 언덕이 길이에요. 아이고 더워. 사실 버스 타고 올라오셔도 되는데 저는 한번 걸어와 보고 싶었거든요. 괜히 걸었네요. <laughs>
지금 난 어디로 가는 것인가? 해방길치. 그러다 장미 발견. 주로 소설 위주의 책들이 있었고 이런 그림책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저는 과연 어떤 책을 샀을까요? 댓글을 주시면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싶지만 부디 1000명이 되는 그날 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 다시 돌아와 나는 서점 근처의 카페에 왔다. 이름 그대로 빌라를 개조해서 만든 카페 빌라이다. 여기 치즈케이크가 유명하다고 해서 꼭 와보고 싶었다. 생긴 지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평일 낮에 사람이 이렇게 많다니. 이대로 나의 첫 번째 해방은 실패하는 것인가? 옥상에 올라오니 숨통이 트인다. 나는 해방길치 대성공! 아까 구매한 책 공개! 다같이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 위하여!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 치즈케이크는 먹어야 한다. 나는 긴 호흡의 소설보다 이렇게 짧게 짧게 읽을 수 있는 게 좋다.
마침 고민하던 주제가 담겨져 있어 나도 모르게 데려왔다. 사실 지금도 난 해방을 해보겠다며 나왔는데 아이패드, 이어폰, 파우치 등등 바리바리 싸들고 나왔다. 나에게 완전한 해방이란 가능한 걸까? 직장을 관두고 자영업을 하면서 생긴 버릇이 있다면 어딜 가나 일을 한다. 눈 뜨자마자 자기 전까지 일을 한다. 결국 그림을 그려본다. 장만보기 면티 곧 나옵니다. Coming soon! 해방을 꿈꾸시거나 계획 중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가방은 잠시 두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이대로 집에 갈 수 없다며 고양이 알레르기 소품샵에 도착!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 여러분, 매장 가시면 구경만 하지 마시고 꼭 하나라도 사고 나오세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참 만족스러운 나의 해방. 아무래도 너무 아쉬워 별책 부록을 가보려 했으나 다음에 가는 걸로. 평생 남들 눈치만 보다 인생 끝나버릴 것 같아 시작하게 된 나는 해방길치. 이제라도 이기적으로 살아보기로 했다. 나의 첫 번째 해방 일기. 이번 생에 해방은 처음이라 나는 해방길치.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좋아요, 구독 큰 힘입니다. 그래야 다음 해방을 시작할 수 있어요. 부탁드립니다.